안녕하세요. Lovely Chia입니다. 어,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은 되게 날씨가 추운데 어, 되게 폭설도 서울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오고 한다고 하는데 길거리 다니시다가 넘어지셔서 뭐, 뭐 혹시 다치실 수도 있으니까 조심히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이, 저가, 제가 사는 대전 쪽은 좀 춥기는 한데 어, 눈도 내렸다 금방 녹고 막 그래서 큰 피해는 없는 것 같습니다. 대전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모로. 뭐 지진 같은 게 일어나도 뭐 큰, 음, 약간 느낌이 예전에 한번 느낀 적은 있긴 한데 그런 건 없기도 하고 해서. 자, 오늘 <laughs> 오늘 리뷰는요. 어, 꽤 많이 찍었는데도 음, 떨린다기보다는 음, 살짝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뭐하지만 약간 제 옷을 입지 않은 느낌이 <laughs> 처음에 듭니다. 이렇게 막 들어, 대, 도입할 때 하다 보면 괜찮은데요. 처음에 딱 도입할 때 뭔가 아, 이거 내 옷이 아닌데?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랄까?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오늘 할 리뷰는요. 뭘 할 거냐면 어, 조금 어, 요거 궁금하신 분 있지 않으세요? 모르겠어요. 저 이건 찾아보지 않았는데 에이에이치씨 와! <laughs> 에이에이치씨 에이에이치씨 핑크 버전과 그 오리지널, 그냥 편의상 오리지널 버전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리지널 버전과 핑크, 핑크 버전을 비교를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이미 오리지널 버전의 리뷰를 찍었기 때문에 디테일, 디테일한 사항은 그 오리지널 버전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아무래도 이렇게 카메라로 잘 보이지 않고 사실 쿠션들을 다 발라놓고 이건 이렇게 다른데 저렇게 다른데요 이렇게 했는데도 결국적으로 딱 보고는 큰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거를 커버 치려다 보니까 설명이 많아지는, 입으로 말하는 성, 설명이 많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양해해 주시고요. 어, 그래서 요 오리지널 커버 어, 아, 오리지널 버전의 그 에이에이치씨 이 듀얼 커버 쿠션은 어, 자세한 사항 그쪽에서 보시고요. 일단 간단하게 그거를 전제로 해서 이 핑크 버전이랑 오리지널 버전을 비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그냥 궁금했어요. 어, 제가 그냥 궁금해서 이거는 어, 핑크 버전은 뭐고 오리지널, 제가 여러분 그래서 에이에이치씨 본사에 전화를 해봤습니다. 그, 아, 뭐 본사라고 하는 게 뭐 특별한 게 아니라 고객생, 고객 상담센터? 여기 전화를 해서 핑크 버전과 오리지널 버전이 무엇이 다른가요? 라고 물어봤더니 일단은 크게는 얘는 이제 오프라인 버전이고요. 그러니까 뭐 어디냐 그 왓슨스인가 그런 데는 이렇게 바깥에서 살 수 있는 버전이라고 하고요. 얘는 이제 온라인 버전, 홈쇼핑 외에 이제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버전이라고 하는데 얘는 저는 이거 그 네이버 쇼핑 거기에서 산 거예요. 본품, 본품이랑 이게 케이스로 뭐 요렇게 판매를 하더군요. 그래서 약간 리필 하나, 본품 하나 요렇게 버전으로 해서 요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거를 구입을 했어요. 이렇게 뭐 할인하고 뭐 이렇게 행사하고 이랬, 이랬을 때 이렇게 좀 싸게 구입을 하였습니다. 궁금해서요. 그래서 일단은 얘네 두 개 차이는 뭔가요? 라고 했더니 얘는 오프라인 버전, 얘는 온라인 버전이라고 하고요. 이제 편의상 제 생각에 이건 이제 홈쇼핑 버전이고, 홈쇼핑 버전 많이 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오프라인 버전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그러면 성분이 뭐가 뭐 색깔이 많이 다른가요? 라고 했더니 그 상담사분 말씀으로는, 그 상담사분도 확신, 확, 약간 이렇게 확실히 아시는 것 같진 않았지만 그 상담사분의 말씀으로는 여기가 이렇게 두 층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두 층으로 나눠져 있는데, 자, 요렇게 이제 커버밤이 있고 얘는 이제 안에 쿠션, 밑에 층에 쿠션이 있고 요렇게 구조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쿠션 색깔은 똑같대요. 쿠션 이 두 개가 쿠션 색깔은 똑같은데 이 커버 밤 색깔이 얘는 약간 핑크빛이 돌고 얘는 약간 베이지 톤이 도는. 그래서 그 왜 홈쇼핑 버전 아무래도 연령대가 좀 높으신 가정주부들이 많이 구하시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약간 웜 톤 기준으로 나온 것 같고, 얘는 약간 쿨 톤, 그러니까 좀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핑크로 화사하게 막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위해서 쿨 톤 버전으로 나온 것 같고, 약간 그 젊은, 젊은 층을 겨냥한 것 같고, 이쪽은 이제 뭐 다 괜찮은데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가장 대중을 화해서 많이 쓸 수 있는 이제 약간 연령대 있는 분들이나 warm tone, warm tone 기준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이쪽은 쿨 톤, 제가 임의상 쿨 톤, 얘는 웜 톤. 그래서 다른 쿠션 색깔은 똑같고 그 커버밤만 얘는 핑크, 얘가 이제 베이지 백그라운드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 개 다 일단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죠. 이제 제가 이제 저 오늘 외출 나갔다가 이제 뭐, 뭐 블러셔까지 다 한 건데요. 이제 지우면서 말씀드릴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차이가 있어요. 밤이 차이가 있는데, 그리고 요거를 이제 컨실러처럼 쓰셔도 되고 이제 좀 커버를 많이 하고 싶으시면 이제 밤을 파운데이션처럼 쓰셔도 되는데, 제가 양쪽을 지우면서 말씀드리자면 <laughs> 어, 뭐 나중에 이 카메라로 봐도 큰 차이가 없겠지만, 물론 이게 커버 밤을 양쪽을 두 개를 발라놓으면 약간 미세한 차이가 있는데요. 뭐 결국적으로 <laughs> 차이가 크게 없는? 그러니까 약간 뭐 핑크 톤이냐 뭐 베이지 톤이냐 이 차이인데요. 재질이나 뭐 성분은 거의 똑같고 색깔만, 커버 밤만 색깔만 조금 다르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케이스, 아무래도 케이스를 이런 이제 핑크 핑크로 좋아하니 아니면 이제 약간 요런 골드하고 블랙 요 컨비네이션을 좋아하니 뭐 이런 건데, 여기 보시면 얘는 이제 얘 앞에는 거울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거울이 아니라 완전히 이제 핑크 버전을 먼저 설명드리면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똑같이 자석, 자석 버튼이고, 버튼식이 아니라 자석, 저, 자석식이고 다 몸이 베이지 핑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웃라인은 약간 정확하게는 어, 약간 로즈 핑크? 로즈 핑크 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퍼프도 약간 핑크 색깔 똑같이 생겼는데 이제 색깔만 핑크 색깔이고요. 뭐 재리, 재질이나 뭐나 이거 다 똑같습니다. 물방울 모양, 그 다음에 약간 보송보송한, 약간 보송, 약간 보송보송한 습식가 아니에요. 이거는 살짝 보송보송한 제형입니다. 똑같아요. 제형 똑같고 이제 색깔만 조금 다르게 나온 거고 이제 핑크 반만 그렇죠. 자, 보시다시피 뭐 여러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익숙한 어, 홍조가 많은 약간 잡티가 좀 있는 피부예요. 그리고 제가 말하는 동안에 금방 그 이렇게 어, 뭐냐 이거 핀플 패드에 습, 습기가 다 날아갔어요. 보시면 가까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컴퓨터로 아마 화면으로 보신 분들은 진짜 자세히 보이실 거예요. 아이폰이 좋아서 어, 이 잡티가 막 엄청 많지는 않지만 저도 있는 편입니다. 자, 일단 저는 원래 여기 이 쿠션 제가 이거 오리지널 비디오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 방법 있잖아요. 쿠션을 메인으로 바르느냐 아니면 밤을 메인으로 바르느냐. 근데 저는 이제 쿠션을 메인으로 바르고 밤을 살짝 커버만 해주는, 굉장히 그렇게 쓰니까 굉장히 좋았어요. 밤을 썼더니 너무 두껍게 올라가고. 하지만 오늘은 핑크랑 비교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밤을 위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밤을 얼굴에다가 밤을 얼굴에다가 발라볼게요. 아, 일단 바르기 전 색깔을 먼저 비교해 드릴까요? 하, 이렇게 자주 해야지 오랜만에 하니까 자꾸 이렇게 뭐라 그러지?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자, 이거 보실지 모르겠는데, 아, 이게 색깔이 잘 안 보이네요. 이게 정말 초정밀. <laughs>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바르면 다 똑같다라는 결론이긴 한데요. 자, 얘는 약간 베이지 톤이고 살짝 톤이 더 어둡고요. 얘가 약간 핑크 톤이라는데 살짝 톤이 좀 더 밝아요. 살짝! 엄청 차이 아니고 살짝. 웬만한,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엄청 어두운 게 아니에요. 이것도 꽤 밝은 편이거든요. 근데 약간 핑크 톤에 살짝, 엄청 핑크 아니고 살짝 핑크 톤? 더 약간 상아 톤? 뭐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사실 크게는 잘 안 보이시죠? 근데 이제 손등에다가 발색을 했을 때는 차이점이 보였거든요. 얼굴에다 발색할 때는 어떻게 되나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리지널 버전을 오른쪽에다, 저기, 어, 저의 입장에서 오른쪽에, 여러분 입장에 왼쪽에 발라볼게요. 자, 그래서 으! 자, 그래서 <laughs> 너무 많이 발랐나? 자, 이렇게 얼마 전에 퍼프를 빨았거든요. 혹! 아, 무서워. 아, 좀 많군요. 그래서 요거를 다 펴 발라볼게요. 어, 아무래도 밤은 촉촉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응? 괜찮아. 밤이, 밤이 그야말로 밤이에요. 약간 크리미한 제형이고요. 두 번째 찍어서 좀 더 커버하는데 좀 더 해줄게요. 음? 그 광을 내려면 아무래도 쿠션까지 가야 될 것 같고요. 쿠션 좀 이따가 하도록 하고 밤 색깔만 비교해 드릴게요. 그 다음 핑크 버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핑크 버전을 조금 써서 이렇게 짠. 아, 저는 이게 핑크 버전이라고 해서 막 엄청 막 내 피부에 화사, 화사하긴 해요. 오리지널 버전보다, 버전보다 화사하긴 한데 사실 <laughs> 결론적으로 저는 이제 쿠션 위주로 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뭐 하다 보면 엄청나게 크게 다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다만 여, 여러분한테 약간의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 정도? 재질은 똑같은 것 같아요. 냄새도 똑같고 뭐 엄청 핑크도 아니고요. 이게 오리지널 버전이고요. 얘가 핑크 버전입니다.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약간 더 화사하죠? 살짝 미세하게. 그런데 여기다가 쿠션을 업, 위에다가 이제 덧 입히잖아요. 그러면 아 사실 제가 이제 디테일하게 바르진 않았어요. 이제 이걸 보고 바르기 때문에 비디오를 빨리 찍어야 되니까. 그래서 쿠션을 핑크 버전 쿠션을 보이시죠? 쿠션을 아무래도 바르면 광이 나요. 근데 쿠션은 사, 그 제가 좋아하는 상아빛으로 두 개가 컬러가 똑같아요. 거기 본사 그 상담원의 설명대로 뭐 설사 차이가 있다 그래도 거의 모르겠는? 그래서 아무래도 반만 발랐을 때는 약간 건조하진 않은데 이렇게 매트한 느낌이 든다면 여기 아무래도 그 쿠션 위에 발라놓으니까 반짝반짝하죠. 그 광 컴플렉스가 쿠션에 들어있다는 것 같거든요. 여기도 위에다가 쿠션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땐 저는 사실 밤은 거의 안 써요. 쿠션으로 거의 하고 밤은 정말 찌끔만 쓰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밤 차이가 있으니까. 어떠세요? 지금 제가 이게 불 때문에 얘가 살짝 더 어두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실질적으로 봤을 땐 차이가 없어요. 거울로 봤을 때는. 보이세요? 물, 여기가 살짝 살짝 더 뽀얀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근데 막 엄청 핑크, 엄청 노랑 이런 건 아니고 원래 AHC 자체가 노랑 옐로우 베이스는 아니거든요. 약간 상아빛 베이스이기 때문에 약간 핑크 더 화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제 생각에는 이제 여기 이제 쉽게 외부에서 인터넷이 그 홈쇼핑 아니라 외부에서 살 수 있도록 어, 나온 어, 뒤 오리지널 버전 뒤에 나온 핑크 베, 핑크 버전을 한번 궁금해서 구매를 해서 이렇게 테스트를 비교를 해보았어요. 근데 이제 얼마나 다를까 해서 저도 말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본사에 전화까지 해서 했더니 이제 상담원이 어 얘는 이제 오프라인, 온라인, 그 다음에 얘가 그 쿠션은 색깔은 똑같고 밤만 색깔이 얘가 핑크 버전이고 어 얘가 이제 어 베이지 버전이다. 인데 제 생각에는 그 커버, 아 뭐냐, 컨실러용으로 밤을 쓰기에는 이게 더 나을 것 같고요. 약간 얘가 핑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커버는, 밤 커버는 얘보다 얘가 살짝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어, 근데 사실 살짝이에요. 살짝. 두 개가 거의 차이가 없달까? 아, 하트를 그리려 했는데. 훅. 자, 그래서 오리지널은 하트가 됐고요. 반만 여기에다가 커버를 일반 화장한 대로 지금 했잖아요. 그래서 커버를 이렇게 꼭지점으로 오리지널 이렇게 찍어서 안 지워지지 않도록 이렇게 물리적으로 밀지 않고 위에만 딱 얹을게요. 한 번, 두 번. 정말 정직한 리뷰. 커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보다 연한 색깔은 거의 다 된다. 제, 제 잡티는 거의 다 커버가 되거든요. 요게. 제 잡티는요. 제, 나는 내 기준이니까 나만 아니면 된다. 내 것만 지워지면 된다. 자, 이거는 지금 컵 핑크 밤을 쓰고 있거든요. 상대적으로 어머? 이게 다 안 커버됐는데? 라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이걸 제가 그릴 때 이게 더 연하게 그려졌나 봐요. 커버가 거의 비슷하게 되는데 얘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얘가 더 잘, 약간 더 잘 돼요. 얘는 약간 좀 그러니까 컨실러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 톤업 시켜주는 느낌? 여기 설명서에도 뭐 톤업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 핑크 밤은 톤업 느낌이고 얘는 약간 컨실러 느낌이거든요. <laughs> 아니 이게 더 잘 커버됐는데? 이거 사실 이게 지금 다 지워졌어요. 그 물리적인 치워 보이시죠? 커버된 게 아니라 지워졌어요. 이게 연하게 그려졌나 봐요. 무튼 그렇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laughs> 될 때까지 될 때까지 똑같이 똑같은 걸로 그렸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계속 유분이 쌓여가지고 더 잘 지워지는 것 같긴 해요. <laughs> 계속 약간 유분이 쌓이면 더 잘 지워지잖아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빵. 응, 한 번. 보이시죠? 두 번. 아, 네, 제가 평소에 쓸 때는 살짝 얘가 커버력이 오리지널보다 밤이 떨어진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뭐 사실 살짝 떨어지는 거라서 두 개가 큰 차이는 없는 걸로. 아, 이거 되게 간단하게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것도 시간이 꽤 걸렸네요. 그래서 얼굴에다 두 개 하트를 그린 상태로 어, AHC 오리지널 버전과 핑크 버전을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제 생각에는 그냥 <laughs> 케이스 그냥 보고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A 무조건 이걸 무조건 사시라는 게 아니라 아, 에이에이치씨를 사려고 했는데 이거 뭐야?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어 그냥 케이스 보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뭐 이게 살짝 핑크고 이게 살짝 베이지긴 하지만 큰 차이는 없고요. 뭐 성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다만 이제 제, 제 생각에 이쪽이 약간 젊은 층을 겨냥한 게 아닌가 싶고 이쪽이 약간 이제 좀 더 성숙한 층을 겨냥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저는 어, 둘 다 괜찮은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일단 그냥 제 생각에는 엄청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어, 그냥 더 급하, 더 구하기 쉬운 쪽 아니면 뭐 케이스가 더 마음에 끌리는 쪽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 큰 차이는 없어서. 자, 오늘 어, AHC 핑크 버전과 오리지널 버전 두 개를 비교를 해봤어요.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 그냥 물론 이제 구독자분께서 원하는 비디오를 찍을 때도 있지만 그냥 제가 원하는 거 하는 겁니다. <laughs> 제가 궁금한 거 하는 겁니다. 이걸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진짜 궁금해서 에이치씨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 물론 구독자 외인을 전화를 한 거 맞긴 맞아요. 근데 저도 그냥 궁금했거든요. 구독자의 마음이나 제 마음이나 똑같지 않을까요? 그래서 해봤더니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살짝 느낌에 자신감이 없어 하시는 것 같았는데 어, 아무튼 근데 해봐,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요게 약간 요즘에 주문을 하면 상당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렇게 나, 이렇게 나온 뒤에 나와서 이렇게 주문을 하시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긴 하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키아였고요. 어, 만족스러운 리뷰가 됐으면 좋겠네요. 어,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주말, 아, 연말 되시고요. 또, 아, 어, 곧 또 라이브에서 찾아봬요. 여러분, 여러분의 키아를 무니부지 사랑합니다. 아, 이거 스타일난다. 이거 어떡하지? <laughs> 뭐, 뭐 엄청 홍보는 아니니까 봐주세요. 이 거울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저의 마음 같아요. 여러분을 향한 저의 마음. 여러분 사랑해요.